가지고 저녁이면 잠을 못 자. 어? 이 다리 때문에 잠을 못 자. 총 맞아가지고. 어? 봐봐.
니도 찍어라. 나도 찍을게. 뭐 헌병이 많아. 켈로가 뭔지 알아.
북한에 가서 총 맞아가지고 이 모양 됐어 지금. 이게 어떤 놈이 보상을 다 근데
지금 이사를 삼십, 이사를 삼십 번 했어요. 암살, 암살 당해가지고 미국 도피했어요. 실미도 특공대야. 아버지가 비행기 실어가지고, 어?
아이고 이제 알겠어 이제 이제.
수송기로 실어가지고
예. 아이고 뭐 나라를 위해서 좋은 바, 응?
보상 한 푼도 없고 지금 보면, 어? 어떻게 사는지 알아요? 지금도 이 새끼들 보면 정보부지 보안대지 와가지고 아버지 죽일라 그래. 이 개새끼들 이거.
나 지금 누가 약 먹여갖고 지금 정신을 잃었어. 오늘 포도를 뭐 갖다 줘서 먹었더니.
어제 암살하는 것 같아. 이 씨발 새끼들 보면 아버지 죽이려고 뭐 처먹였어. 아버지 계속 토하면서 살았어 지금.